대한민국의 오리지널 에이칸 애니팡 사천성 자, 이 차 예고편을 안내해드립니다. 가장 잔인하고 핑키와 함께 국민게임에 앞서갈 애니팡 사천성, 새롭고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일 등으로 부, 푸짐한 보상을 드립니다. 상금은 오억, 월드를 제공하는 재미, 푸드트리의 푸드 오션 모드까지 진행합니다. 첫 방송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첫 방송은 네, 여러분들 이월? 이월이? 으? 진짜? 정말? 아, 여러분 이월 십일 금요일입니다. 여러분 이월 십일 금요일에 첫 방송됩니다. 어, 여러분들 혹시 아직 선 신청을 안 했다면 이월 구일까지 자, 어, 애니팡 사천성을 다운받으십시오. 다, 여러분들이라면 제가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그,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많이 시청 부탁드립니다.